할렐루야. 신학서론 16주차입니다. 지난주는 아마 제 강의 중에서 제일 어려웠을 겁니다. 그래도 집중해서 찬찬히 들으시면 충분히 소화하실 수 있었으리라 생각을 하고, 뭐 성찬론이라든지 구원론이라든지 삼위일체의 카톨릭 신학이 어떻게 토대를 두고 있는지에 대해서 성도님들이 이제 알게 됐을 겁니다. 자, 오늘은 지지난주에 계속 해오던 뭡니까? 이제 우리가 신학 서론에서도 서론을 하다가 이제 처음에는 신학의 의미와 목적, 뭐 방법론 이런 걸 하고, 그 다음에는 보통 뭘 다룬다고 했습니까? 원리를 다루는데, 원리도 이제 강의 어느 정도 있었고, 이 두 개를 하고 나면 이제 서론에서 본격적으로 다루는, 서론 안에서 본론이라 할 수 있는 뭡니까? Revelatio, 계시론을 다룹니다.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 그런데 요거 전에 성도님들의 실천적 신앙생활에 있어서 실천적으로 중요한 것이 신학 체계에 대해서 우리 개혁주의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알기 위해서 첫 번째 알아봤던 게 칼빈주의와 알미니안주의를 저희가 알아봤죠. 그래서 그 선구자에 해당하는 어거스틴과 펠라기우스, 그리고 반펠라기우스주의, 그리고 루터와 에라스무스의 논쟁, 그리고 칼빈과 알미니우스, 그리고 이후에 항론파, 그리고 이 항론파가 이제 항론파에 의해서 알미니우스주의가 이단으로 정죄된 이후에 알미니우스주의가 두 갈래로 갈라졌다. liberal과 그리고 evangelical. 그래서 liberal하게 자유주의 쪽으로 진보적으로 갈라진 그러한 알미니우스주의가 뭐가 있습니까? 그 Unitarian이 있었고, 그리고 영국에서는 광교회주의가 있었다. 그리고 복음주의적인 알미니우스주의는 다른 말로 Wesleyan 알미니우스주의라고 하는데, 이제 거기에 영향을 받은 것들이 뭐가 있냐면 성공회, 감리교, 오순절, 성결교 등이 있다. 그걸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생각이 나시죠? 그래서 뭐 구세군도 뭐 아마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성공회에서 나온 모든 이 줄기들은 다 어디에 분파해 있다? 알미니우스주의에 분파해 있다. 그래서 성공회 소속의 칼빈주의자가 있는데 J.I. 패커라고 되게 유명한 신학자가 있습니다. 칼빈주의자인데 성공회 소속입니다.
그래서 우리 정통주의 칼빈주의보다는 조금 더 열려 있는, 그러나 칼빈주의에 있는 분도 있습니다. 있기는 드물게. 자, 그래서 어쨌든 지금은 이제 우리가 요걸 알아봤고, 두 번째로 지금 우리가 오늘부터 알아볼 게 언약신학과, 이제 이게 머리 아픈 겁니다. 세대주의, 세대주의. 우리나라에는 세대주의가 조금 약간은 조금 더 다른 색채를 띠고 들어와가지고 이단들하고 많이 이게 접목이 돼가지고, 원래 세대주의는 이단은 아닌데, 그러나 우리 개혁주의에서는 세대주의를 정통교리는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대주의자 하면 아주 탁월한 신학자들이 있어요. 달라스 신학교가 대표적인 세대주의 학교고, 이 달라스 신학교라든지 무디 신학교 다 세대주의입니다. 그런데 이 신학교들은 정통 과거에 있었던 세대주의하고는 조금 틀리게 Progressive Dispensationalism 이래 가지고 진보적 세대주의자들 혹은 수정 세대주의자들이라고 합니다. 그래도 그 말은 뭐냐면 세대주의하고 우리 언약신학 중간 정도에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보적 세대주의라고 할지라도 우리 개혁주의 교단에서는 받아들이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그걸 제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대표적인 세대주의자로는 신약신학에 아주 탁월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에서는 아주 세계적으로 탁월한 데럴 박이라는 신학자가 있습니다. 저도 그분 강의를 들었거든요. 아주 탁월한 데럴 박이라는 분이 있고, 구약으로는 구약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그 교수님이 있어요. 브루스 왈키라고, 창세기 주석이 아주 탁월하고 원래는 시편 잠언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NICOT라는 주석이 있는데 그 잠언 주석은 뭐 거의 아주 탁월한 주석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조직신학으로는 로버트 소시 등이 있고, 그래서 이렇게 아주 탁월한 신학자들이 세대주의자 혹은 다 그분들은 다 수정 세대주의자거든요. Progressive. 그러나 어쨌든 범주로는 세대주의의 범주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언약신학하고 이 세대주의가 격차가 컸는데 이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 나온 게 뭐냐면 Progressive Dispensationalism. 다시 말하면 진보적 혹은 수정된 세대주의. 수정된 세대주의는 언약신학하고 좀 더 하별점이 많아요. 아주 많은데 크게 두 개가 틀려요. 크게 두 개. 크게 두 개가 틀리는데 하나는 우리가 어떻게 양보는 아니지만 어떻게 그래도 열어놓을 수 있는데 다른 하나가 우리 특별히 개혁주의 교단에서는 조금 받아들이기 힘들고 특히나 보수적인 한국 개혁주의에서는 이단은 아닙니다. 이단은. 그러나 받아들이기가 힘들다. 그건 사실은 이제 천년왕국에 대해서 많이 좀 차이가 있어요. 천년왕국에 대해서.
지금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그들은 재림이 두 번 있을 걸 이야기합니다. 우리 개혁주의에서는 받아들이기 힘들거든요. 7년 대환란 전에 한번 재림을 예수님이 하셔가지고 휴거가 일어나고, 휴거 이후에 7년 대환란이 있고 천년왕국이 실현될 때 예수님 또 재림합니다. 재림을 두 번 해요. 그러니까 성경적인 원리에서 우리는 이걸 받아들이기 힘들고, 두 번째는 재림을 첫 번째 재림 이후에 회개의 기회가 있어요. 우리는 재림하고 나면 회개의 기회가 없죠. 세대주의자들은 첫 번째 재림 이후에는 불신자들에게도 회개의 기회가 있다. 그러니까 우리 개혁주의 노선에서는 이 구원론, 종말론에서는 상당히 받아들이기 힘듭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고, 휴거에 대해서는 많은 이단들이 주장하는 것보다는 훨씬 그래도 세대주의자는 온건한 입장이 있어요. 어쨌든 수업을 진행하다 보면 이 내용들이 다 나오니까 지금은 cursory하게 이렇게 약간 훑어가는 방식으로 제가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이제 골치 아프죠. Liberalism, 자유주의입니다. 자유주의 아버지 하면 누굽니까? 누구죠? 슐라이어마허죠. 슐라이어마허. 자유주의, 루돌프 불트만 이런 사람도 있죠. 그리고 신정통주의. 신정통주의 하면 우리가 20세기 최고의 신학자라고 정평이 나 있는 칼바르트. 그 칼바르트의 제자라고도 할 수 있는 에밀 브루너 이렇게 있고, 이제 복음주의 하면 이제 복음주의를 가장 일선에서 알린 분이 누굽니까? 누구 엄청난 설교가 있잖아요. 우리나라에도 한번 오셨고, 성함이 생각이 안 김장환 목사님이 이렇게 통역하셨잖아요. 누구야 갑자기? 80년대 최고의 설교가 있었.
70년대
누구야 갑자기 생각이 안. 우리 서울에도 한번 오셨잖아요.
여의도에서.
여의도에서. <laughs>
아, 미치겠다. 생각이 안 나.
왜 그 성함이 생각이 너무 유명한데.
얼굴도 생각.
녹화 끊을 수도 없고. 빌리 그레함.
아,
생각났다. 빌리 그레함. 빌리. 이분을 성함 생각이 안 나네. 그래서 이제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복음주의를 이제 전도, 복음 전도에 엄청 치중을 하시는 복음주의 뭐 이렇게 있고, 이 복음주의 안에서 아주 이제 교리적으로 보수적인 개혁주의가 있습니다. 그렇죠? 개혁주의가. 그래서 개혁주의하고 복음주의는 거의 같은 스펙트럼에 있지만 조금 복음주의가 개혁주의보다는 조금 더 열려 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예를 들면 칼빈의 이중 예정이라든지 아니면 하나님의 타락전 혹은 타락 후 선택설이라도 뭐 타락전이든 타락 후 선택설이든 하나님의 작정교리에 대해서 predestination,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정과 작정에 대해서는 복음주의는 우리가 조금은 더 열려 있습니다. 조금 열려 있는데 어쨌든 그것도 다음에 이제 하면 되고, 어쨌든 개혁주의하고 복음주의는 거의 뭐 많은 부분을 같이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이제 본격적으로 언약신학, Covenant Theology, 언약신학과 이제 세대주의. 이 언약신학도 사실은 개혁주의에서는 어느 정도 약간의 비판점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헤르만 바빙크의 1권에 어느 정도 개괄적으로 설명하고 있으니까 그 책을 참조하시고, 그러니까 아주 정통적인 개혁주의자들은 언약신학조차도 약간은 하나님 중심보다는 사람 중심에 치중해 있다라는 입장에서 비판을 합니다. 그래도 뭐 거의 뭐 이 언약신학은 우리 개혁주의 신학에서 많이 통용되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많은 수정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언약신학은 뭐 우리가 다 받아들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는 Covenant Theology, Covenant Theology가 언약신학, 언약신학. 자, 그 언약신학에 대해서 그 뭡니까 저기 세대주의 신학도 마찬가지인데 크게 세 가지로 제가 설명을 할 거예요. 첫 번째는 General Description, 그러니까 일반적인 특징을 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두 개의 큰 언약을 언약신학은 설명을 합니다. 두 개의 큰 언약을 설명. 요거를 기초로 성경을 해석하는 그러한 신학 체계가 언약신학이고, 이 두 개의 언약을 중심으로 성경을 바라보니까 성경을 해석할 때에도 이 언약을 중심으로 바라보겠죠. 그게 언약신학인 거예요. 이 두 개의 큰 언약을 중심으로 특별히 성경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 두 번째 언약신학적 해석학적 원리가 있어요. 세 번째는 언약신학에서는 구약을 대표하는 이스라엘과 신약을 대표하는 이 교회 간에 어떠한 상호 관련이 있는가에 대해서 뭡니까? Dispensationalism, 뭡니까? 그 뭐야? 세대주의. 세대주의에서도 요 세 개의 단계를 제가 설명을 할 겁니다. 자, 먼저 일반적인 기술을 하자면 언약신학은 is oriented around what they see in scripture to be two broad covenants. 그러니까 성경을 보는데 제가 뭐라 그랬어요? 두 개의 큰 언약으로 하나님의 섭리를 설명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자, 뭐냐 하면 첫 번째는 우리가 잘 아는 행위 언약입니다. 이거 많이 들어보셨죠? 행위 언약. 두 번째는 뭘까요? 은혜 언약입니다. 그렇죠? 행위 언약이라 할 때 행위라는 말이 오해를 줄 수 있다. 그래서 저기 누굽니까? 찰스 하치라든지 우리 저기 영미 구라파 말고 미국 대륙에 있는 미국 신학자들 가운데 찰스 하치라든지 이 신학자들은 행위 언약이라면 마치 이 언약은 행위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오해할 수 있어서 그런 의미는 아니고, 왜 행위 언약이라고 붙였냐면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는 행위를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주안점을 두고 이 말을 명명을 했는데 아담의 행위가 중요하단 말이에요. 이 언약에서는. 그렇죠? 그런데 마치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설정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 사람이 주도적인 행위에 의해서 구원은 아니지. 이때는 뭐 타락을 안 했으니까 사람의 행위가 주체가 된다라는 오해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성도님들 보십시오. 행위 언약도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아담에게 첫 번째 준 행위 언약에서 첫 번째 준 명령이 뭐예요? 금지가 아닙니다. 첫 번째가 뭐였어요? 복을 주셨단 말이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이 복을 주시고 그 다음에 선악과에 대한 명령을 주셨죠. 그리고 이 선악과에 대한 명령을 지켰을 때는 어마어마한 상급을, 어마어마한 복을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아담의 행동이 그가 복을 받는 수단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실은 은혜를 주셨고 이 은혜를 그가 순종하는 믿음으로, 그 원리는 똑같죠. 이 은혜 언약하고 똑같은 겁니다. 순종하는 믿음이 중심이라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행위 언약이라 함은 사실은 행위라는 말이 들어갔지만 중심은 하나님의 은혜고 인간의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두 개의 축은 같다면 사실은 성격은 같은데 창세기 1, 2장에 소위 말하는 이 행위 언약은 뭐에 치중을 하고 있냐면 아주 간단한 형식의 언약이었잖아요. 뒤에 아브라함 언약이라든지 뭐 누구의 모세 언약이라든지 나중에 세겜 언약, 길갈 언약 이런 언약에 비해서는 아주 심플하단 말이에요. 뭐예요? 땅에 충만하고 번성하고 편만하라. 그 다음에 뭐예요? 하나는 선악과 따먹지 마라. 딱 뭐예요? 선악과 따먹지 마라. 사실은 여기에 중점. 앞에 거는 그냥 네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된단 말이에요. 인간이 그죠? 다스리고 충만하고 모든 것은 인간의 뜻대로 할 수 있는데 선악과만은 이 행위만은 하지 마라에 대한 중점적인 강조가 있었기 때문에 행위 언약이라고 쓴 거지.
사람의 행위가 이 언약을 구성하는데 주체고 중심이다라는 의미는 아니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이 찰스 하치 같은 교수님들은 이제 이러한 배경을 잘 모르는 일반 성도들이 읽을 때 잘못된 오해를 할 수 있다. 인간의 행위가 마치 유대교나 유대주의처럼 중심에 있고 하나님과의 관계 설정을 행위가 주체가 된다라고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 나는 이러한 명칭을 쓰도록 하겠다 해서 하치 교수 같은 경우에는 Adamic Administration이라고 합니다. Administration이라고 하면 이게 우리나라 말로 딱 떨어지는 번역이 없는데 쉽게 말하면 뭐냐면 하나님이 아담에게 어떤 직을 주셨는데 어떤 직을 주셨냐면 너는 나를 대신해서 이 피조계를 다스리고 매니지먼트 이렇게 잘 운영을 하고 또 supervise 잘 감독해라 라고 하나님이 아담에게 그러한 명령을 주셨다 라고 Adamic Administration이라고 표현을 하고, 이제 한글의 조직신학 찰스 하치 최근 번역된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한국에서는 이 단어를 아담 뭐 협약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협약이란 말도 사실은 둘이 하는 약속이라니까 아까 제가 좀 전에 들었던 이 뉘앙스는 좀 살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하나님의 대리자로서의 직분을 주셨고 status 그에 맞는 직위를 주셨고 랭크 그에 맞는 뭐야 이렇게 랭크를 주셨고 <laughs> 어쨌든 status 그러니까 직분과 직위를 주셨고 그 직위는 뭐냐? 피조물들을 매니지먼트 잘 운영하고 supervise 잘 다스리고 감독하도록 누구의 뜻대로? 창조주 하나님의 뜻대로. 이때는 구속주가 아니죠. 구속되기 전이니까 창조주 하나님의 뜻대로 잘 다스리도록 하나님이 아담에게 주셨던 협약이다. 이 협약이라는 말을 하는데 이 앞에 걸 이렇게 쭉 설명을 해야 돼요. 아담 협약이라고 그래서 부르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잘 아는 은혜 언약입니다. 그래서 이 행위 언약 혹은 아담 협약은 창세기 1, 2장의 끝입니다. 그죠? 1, 2장 하나님이 선악과에 대한 명령을 주시는 것으로 끝났고 그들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더라. 끝난단 말이에요. 3장에도 이제 초반까지는 이제 죄를 범하기 전이니까 3장 초반까지도 행위 언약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편의상 자른 거예요. 그래서 왜냐하면 3장 8절 9절 보면 이제 인간이 선악과를 따먹는 장면이 나오죠. 그때부터는 이제 행위 언약이 파괴가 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행위 언약은 2장까지고 나머지 은혜 언약은 전체인 겁니다. 3장부터 계시록 끝까지가 뭐예요? 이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한 은혜는 뭐예요? 행위 언약 할 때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 없었다. 이 뜻이 아니죠. 지금 창세기 3장부터의 은혜는 무슨 은혜냐? 1장, 2장까지의 은혜는 그냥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과의 교제의 은혜만이 필요했다면 3장부터는 뭐가 필요해? 구속, 사망으로부터의 구속, 죄로부터의 구속, 사단의 결박으로부터의 구속의 은혜가 뭐라는 겁니까? 그리고 교제, 단절된 교제의 회복의 은혜가 훨씬 더 큰 은혜가 필요하게 되었다 해서 은혜 언약이라는 명칭을 붙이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언약 신학의 해석학적 입장은 뭐냐? Tends to treat the Old Testament and the New Testament as one. 이게 중요합니다. OT와 NT 뭐예요? 구약과 신약을 as one, 하나의 강력한 continuous story, 연계된 스토리로 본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연계된 언약이라고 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담 언약에 맺었던 하나님의 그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의 새 언약에서 성취가 되는 것이고, 아담 언약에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새 언약까지는 일괄적으로 뭐예요? 하나님의 섭리가 강력하게 연관이 돼 있다. 왜냐하면 성도님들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이 틀린 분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언약은 일관적으로 연관이 되고 발전하고 개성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된다? 성취되고 완성된다는 겁니다. 그게 언약 신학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구약과 신약은 통일성이 있고 아담의 행위 언약과 그리스도의 새 언약까지는 모든 언약에는 뭐가 있다? 통일성이 있다. 분명히 차이점도 있지만 불연속성도 있지만 연속적인 측면이 강하다를 주장하는 게 뭐예요? 언약신학이에요. 이 세 번째가 틀리거든요. 이제 저기 세대주의하고는 완전히 다른 입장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이 교리, 다시 말하면 창세기 3장부터 나오는 은혜 언약 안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은 동일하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아브라함이나 아브라함의 자손이나 지금 교회의 성도나 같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언약의 통일성으로 인해서. 구약에는 하나님이 모세의 율법을 통해서 통치하셨다면 신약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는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통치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관점은 같단 말이지. 하나님의 백성은 뭐로 구원받는 거예요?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믿음에 이를 그의 뭐라고? 의로 여기셨다. 그러니까 이 원칙은 하나님의, 심지어 아담과의 언약은 또 뭐예요? 아담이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 그렇죠? 사단의 말, 자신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했다면 안 따먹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언약에 대한 모든 흐름은 어떻게 된다? 연결이 된다. 그래서 특별히 은혜 언약 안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은 사실은 같은 언약 안에 있다. 노아 언약이든 아브라함 언약이든 모세 언약이든 길갈 언약이든 세겜 언약이든 아니면 소금 언약이든 모든 언약은 새 언약이든 다 은혜 언약이라는 범주 안에 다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도 은혜로 구원받는 거고 오늘날 성도도 은혜로 구원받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원칙은 깨지지 않는다. 그래서 강조점은 뭐냐? 아까도 계속 말했지만 연속성입니다. 연속성. 구약과 신약, 옛 언약과 새 언약, 노아 언약과 모세 언약과 새 언약과의 연속성을 강조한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러분들 유아 세례에 대해서 성경에서 명시적으로 언급하고 있는 부분이 한 구절도 없잖아요. 유아 세례에 대해서. 그러나 이 유아 세례에 대한 근거를 어디서 가져오냐? 구약에 있는 할례에서 가져옵니다. 왜? 언약은 통일성이 있다는 거죠. 그렇죠? 어린아이들의 응애하고 태어났는데 8일 만에 할례 받아야 되죠. 응애했는데 믿음이 있나 없나? 하나님 안. 그러나 부모의 신앙으로 할례를 행하는 것처럼 아이들이 성도의 자녀들이 태어났을 때 지금 누구야 저기 침례교라든지 이런 데는 다 뭐예요? 자기가 명시적으로 신앙을 고백해야 저 뭡니까? 제가 알기로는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고 아마 맞을 겁니다. 오순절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유아세례 인정 안 하거든요. 왜냐하면 예수님에 대해서 신앙 고백도 못 하는데 어떻게 세례를 주느냐. 이게 그 침례교의 기본 입장입니다. 기본 전제입니다. 그런데 언약신학을 이야기하는 우리 개혁주의 라인에서는 어떻게 이야기한다? 구약에서 할례 받을 때 응애하고 태어나는 아이가 어떻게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고백을 했겠느냐. 그러나 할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쳤다. 심지어 여자들은 할례 안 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모의 신앙으로 인쳤다. 그러므로 오늘날 성도의 아이들은 유아세례를 주는 것이 신학적으로 합당하다 라는 이 정당성을 어디서 가져온다고? 유아세례에 대한 명시적인 입장은 신약 성경에 없지만 구약과 신약과의 continuity 뭐예요? 통일성 및 연속성을 강조했기 때문에 구약의 할례로부터 신약의 유아세례에 대한 정당성을 확보하게 됐다는 의미입니다. 자, 세 번째는 뭐냐면 이스라엘과 교회와의 관계입니다. 이스라엘과 교회와의 관계. 그래서 이 언약 신학은 계속해서 강조드리지만 continuity between the Old Testament people of God and the New. 뭐예요? 하나님의, 그러니까 구약과 신약, 옛 언약과 새 언약만의 통일성뿐 아니라 당연히 옛 언약 안에 있었던 하나님의 백성, 다시 말하면 혈통적 이스라엘과 새 언약 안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 영적 이스라엘 간에 뭐가 있다? 연속성이 있다는 거예요. 연속성.
물론 불연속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뭐랬냐, 완전히 완전히 이퀄이 아니고 거의 흡사하다라는 의미를 한 거예요. 자, 그러니까 뭐냐면 연속적인 측면이 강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혈통적 이스라엘이 지금 영적 이스라엘은 아니잖아요. 자, 그러니까 어떤 차이가 있냐면 구약에는 혈통적인 아브라함의 자손이 뭐예요? 하나님의 백성이고 신약은 뭐예요? 영적인 아브라함의 자손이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민족의 구성을 보면 구약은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 안으로 들어와야 된다. 하나님을 믿으면 이방인인데 내가 하나님 믿습니다. 소용이 없어요. 어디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려면 이스라엘 백성 안으로 들어가야 되죠. 오늘날 교회는 성도들은 어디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교회 안, 더 정확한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예수 그리스도 이후로는 구약의 혈통적 이스라엘도 어디로 들어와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은 구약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기 전까지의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백성은 믿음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원칙은 있었지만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믿음은 어디 안에 있을 때? 혈통적 이스라엘 안에 있으면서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믿음을 표현하는 것이고, 신약은 영적인 이스라엘 안에 있는 것은 교회 안에 있는 겁니다. 그렇죠? 육체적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백성 안에 있는 거고 교회 안에 있는 것이면서 동시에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인 성령을 순종하는 믿음으로 믿음을 표현하는 겁니다. 같은 은혜와 믿음이라는 연속선상이 있지만 불연속적인 차이가 존재한다. 그러면 혈통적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씨, 이스라엘의 민족 안에 들어가는 것인데 신약 시대에 있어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 것이면 너무 큰 차이가 있죠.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 안에 들어가는 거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 이거 이렇게 큰 차이가 있는데 연속성이 있다라고 주장할 수 있습니까? 라는 의미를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 반론을. 그러한 반론을 어디서 제기하냐면 누구야? 세대주의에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사실은. 거기에 대해서는 세대주의를 하면서 제가 설명을 할 거예요. 목요일 날 강의할 때 아마 나올 겁니다. 세대주의 하면서 잠깐 끊지만 세대주의 하면서 요걸 할 거고, 요거 잠깐만 요까지 하고 해야 돼. 끊으면 안 되니까. 요거까지는 해야 되니까. 그리고 구약의, 지금은 이제 구약의 백성과 신약의 백성의 continuity 뿐 아니라, 그러니까 연속성뿐 아니라 discontinuity도 어느 정도 존재한다. 그러나 더 강력한 것은 연속성이다라는 겁니다. 언약신학의 입장은 이해되셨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구약의 이스라엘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은 신약 시대에 있어서 어떻게 성취되는 거예요? 중요합니다. 영적으로 성취되는 거예요. 영적으로. 세대주의자들은 육적으로 물리적으로 성취된다고 주장하는, 우리는 영적으로 성취된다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님들, 영적이라는 단어가 추상적이라는 뜻이 아니에요. 영적이라는 단어가 실체가 있다. 실제적인 단어의 반대말이 영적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실제적이고 실제적이다의 반대말은 추상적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이다 하면 추상적으로 생각하는데 하나님의 약속이 추상적으로 이루어졌다 이 뜻이 아니고 영적이라는 말은 육체적, 물리적이라는 말의 반대말입니다. 그렇죠? 우리의 구원이 영적이라고 해서 추상적인 구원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할 때 우리가 추상적인 게 아니에요. 구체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구체적으로 삶 가운데 하나님의 신앙을 우리가 예수님의 주되심을 선포하고 살아가는 구체성은 있으나 육적이고 물리적이라는 말과 대비되는 게 뭐예요? 영적이라는 대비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이 왜 중요하냐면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신명기에도 나오죠. 그리고 예수님 산상수훈 팔복에도 나오고 온유한 자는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에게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면 민족을 이루고 큰 나라를 이루고 이스라엘 백성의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라. 순종하면 하나님의 땅을 유업으로 했는데 신약 시대에는 이게 육체적으로 그럼 내가 예수님을 믿으니까 내한테 하나님 주는 땅이 왜 없어요? 라고 하면 안 된단 말이죠. 영적인 의미에서 땅을 기업으로 얻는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그러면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받는 땅이 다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내가 순종함으로 그리스도의 왕되심을 내가 선언하고 그리스도의 왕되심을 고백하는 성도로 지금 이 땅에서 살아가고 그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편만하게 된다면 그 자체가 뭐예요? 땅을 소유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의 성취를 영적인 성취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번 주 이제 목요일에는 언약 신학에 대해서, 세대주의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